안녕하십니까, 홍정식 목사입니다. 오늘 저는 12월 달 우리 WLI intensive 코스 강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우리가 잘 아는 마크 텁스 또 앤 텁스 부부입니다. 이분들은 HIM의 국제적인 사도로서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오중 사역을 교회 가운데 풀어놓고 계시는 분입니다. 이분들이 이 한국을 사랑하고 또 한국에 와서 많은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교회가 건전한 교회가 되는가에 대해서 많이 가르쳤고, 또 이 오중 사역의 책 하나님의 다섯 손가락을 출간을 해서 많은 교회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분이 오셔서 가르치는 내용은 자유와 영광이라고 하는 가장 놀라운 주제를 가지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. 우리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. 물이 포도주가 됐다. 우리는 할렐루야, 그 영광에 대해서 너무 좋아합니다. 그런데 오늘날 그런 영광이 나타났다 그러면 좀 이상한데? 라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영광이 계속돼야 되는데 자유가 억압이 돼버리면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은 소멸돼버릴 수밖에 없습니다. 교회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, 너무 무질서하다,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가 나타나서 사람들이 쓰러지고 사람들이 거기서 그런 어떤 반응을 보이면 아, 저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 하면서 성령이 하는 그 자유를 억압해버리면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떠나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마크 텁스 목사님은 이 자유와 영광을 연결하는 법을 이번에 가르칠 것입니다. Freedom, Glory. 자유와 영광의 역사가 이번 이 인텐시브 코스를 통해서 새롭게 풀어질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WLI intensive 코스에 오셔서 자유와 영광의 나타남을 경험하시기를 선포합니다. 할렐루야!